어, 수환아, 오늘 좋은 의자 하나 들어오니까 그 잘 들여놔. 어? 아우, 그만 쳐자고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추만 받아주세요.
아이고.
우리가 처음 만난 그날.
엄마 나왔어. 아, 너무 개운해. 왼손은 거들 뿐. Yes!
내 짐을 덜어주고.
잘 거면 누워서 자.
아, 나 잔 거 아니야. 나 생각한 거야.
내 쉴 곳이 되어주고.
엄마! 엄마! 엄마 나 됐어!
내 성장을 지켜봐주고.
사내 새끼가 그거 한 번 헤어졌다고 그렇게 쳐 울고 자빠져 있냐? 어?
엄마가 사랑을 알아? 아무것도 모르면서 사랑을 했다.
내 이별을 위로해주고.
패스 패스 패스. 오케이 패스. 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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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슛! 골!
슬플 때나 기쁠 때나 늘 그 자리에. 언제나 함께였으니까. 가격, 그 이상의 가치, 니토리.